안녕하세요. 모든 캠핑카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매우 더운 날입니다. 이 무더운 날씨에 캠핑 가기 딱 좋은 카운티 캠핑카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이 차량은 1종 보통이 가능한 숏바디 e카운티입니다. 1종 보통이 가능하다라는 것은 원적이 15인승이라는 뜻이겠지요. 저희가 제작한 건 아니고요. 한 땀 한 땀 나무로 해서 아주 예쁘게 만든 차량이고요. 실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저희가 가지고 와서 조금씩 업그레이드하고 보완 작업해서 최종적으로 마친 차량입니다. 원래 저희가 가져올 때는 색깔이 너무 우중충해서 도색집에 맡겨서 전체 도색을 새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앞뒤 스포일러에 자그마한 포인트까지 둬서 앞뒤로도 옆으로도 봤을 때 매우 예쁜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차에는 리무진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승차감이 매우 부드럽고 매우 편안합니다. 2005년식 15인승 바디로 만든 2인승 캠핑카고요. 20만 3천 킬로 탄 주행 거리이고, 실내 및 전체적으로 안에 깔끔하게 만져놓은 차량입니다. 순정 창문을 쭉 살려놨습니다. 이 뒤쪽은 창문이 이렇게 열릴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이 문을 열면서 밖을 볼 수 있고 안에 암막 장치도 해놓았습니다. 이쪽은 청수 주입구입니다. 스포일러를 요번에 신규로 장착을 해 놓았고요. 이렇게 라인을 줘서 깔끔하게 도색까지 해 놓았습니다. 트렁크 공간을 한번 보시면 전기장치를 독특하게 뒤쪽으로 빼놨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그 산업용 배터리 250A 두 개를 500A를 넣어서 썼는데 자기들은 전기가 그렇게 부족하지 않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배터리 두 개를 더 보완을 해서 1000A로 간단하게 다닐 수 있는 배터리를 장착을 했고요. 이 안에 주행충전기, 인버터, 태양광도 장착이 다 되어 있어서 이 안쪽에서 사용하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고요. 전기도 그렇게 부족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한전 충전기를 연결해서 안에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한전 충전기 선을 장착을 해 놓았고요. 원래 이쪽에 그냥 접는 문으로 되어 있었는데 카라반 문을 장착을 해서 문을 닫고 열고 모기장까지 쓸 수 있는 장치를 해 놓았습니다.
실내에 들어와 봤습니다. 자, 아까 이야기했듯이 운전석, 조수석 이렇게 시트가 되어 있고요. 요 바로 밑에가 엔진룸이거든요. 이 엔진룸에도 이렇게 침상 매트를 제작을 해서 간단하게 앉아 있거나 아이들은 누워 있을 수 있는 공간을 해 놓았고요. 이 뒤쪽으로는 수납 공간들을 꽤 많이 해놨어요. 여기도 다 버튼을 누르면 엄청나게 깊은 수납 공간을 해 놓았고요. 요 위에도 작은 짐들을 넣어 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요 밑에는 냉장고를 넣어 놓았습니다. 천장에는 예쁜 LED를 장착을 해서, 그리고 천장, 바닥, 옆 정말로 나무 냄새가 은은하게 너무너무 좋습니다. 실내를 좀 넓게 쓰고 싶다 그래갖고서 이쪽에는 접이식 테이블을 넣고요. 그 다음에 이 샤워실 옆에다가 작은 싱크대를 넣어 놓았습니다. 요거는 이제 들어서 이렇게 나중에 밑에 쭉 대면은 쓸 수 있는 이렇게 테이블에 써서 여기서 간단하게 식사 및 간단한 음식을 할 수 있고요. 요 밑에도 수납장을 하면서 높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서 고정식 아닙니다. 이동식입니다. 여기 앉아서 간단하게 볼일을 볼 수 있는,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들이 되어 있어서 숏바디 치고는 꽤 넓은 샤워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샤워를 한 다음에 나오시면 거울을 보고서 머리를 말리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손을 씻고 음식을 할 수 있는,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서 많은 짐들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키면 물을 쓸 수가 있어요. 무엇보다 이쪽은 침상 공간인데 두 명이 쓰기에 매우 좋은 장소입니다. 그래서 밑에는 수납 공간 및 물통이 되어 있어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양쪽을 눌러서 열 수가 있고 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엄청나게 많은 수납 공간 및 장소가 있고요. 야, 이 침상 공간인데 나무가 예뻐서 이 나무 공간도 있고요. 이 양쪽에 롤로 이렇게 암막도 있고요. 모기장도 해 놓아서 나중에 여기에서 문을 열어놓고 쓸 수도 있고 외부와 차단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무시동 히터도 장착이 되어 있어서 뜨겁게 따뜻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부와 차단할 수 있는 공간까지도 깨끗하게 해 놓았고요. 간단한 TV도 볼 수 있고요. 여기다 안테나를 달아놨기 때문에 채널만 검색하면 잡을 수 있습니다. 엄청나게 짐 넣을 데가 많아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짐 넣을 데가 많아서 캠핑을 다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다니다 보면 짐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서 뭐 간단하게 캠핑을 가거나 차박을 갈 때도 충분히 쓸 수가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요 밑에서 올라올 때 조금 높으니까 요거를 밑에 내려놓고서 오르고 내릴 수 있도록 받침대도 이게 에어컨이 옛날 거거든요. 좀 옛날 거긴 하지만 에어컨 작동도 잘 되고 TV도 되어 있고 무시동 히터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세팅이 샤워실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이 차량은 캠핑을 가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는 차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무엇보다도 일종 보통으로도 운전할 수 있는 차량이라는 장점이 있고요. 신용이 그렇게 나쁘지 않으면 할부도 가능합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한 상담을 해드릴 거고요. 뭐 전체적으로는 영상하고 리뷰를 꼼꼼히 보시고서 아, 그냥 저렴한 가격대에 타는 것도 괜찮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연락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이상 모든 캠핑카였습니다. 고맙습니다.